이렇게 잘 찍는 거야? 어? 잘 찍힌다. 뭐 멋지다.
그러니까.
어. 어.
짠.
심각하게 맛있네. 오이도 미쳤다.
진짜 계열받아. 그분이 선생님한테 얘기했잖아요. 괜찮다고.
제가 한 30ml 더 따라드렸어요.
우와.
맛있게.
진짜 맛있겠다.
진짜 하고 싶거든.
와, 나 뚝딱한 노래 되게 좋아하는.
응?
덕담 한마디 해줘.
오늘 여보는 국가고시를 통과할 거야. 경사로운 날이야. 할 수 있다.
정말.
어린이 보호구역 30원이요?
그때가 다 달라.
그럼 저기서 저 위로 올라. 여기도 신호등이 있어. 잘 봐야 돼. 아니지.
학원까지 다 왔다 이제.
나 근데 좀 과감해졌지? 진짜 너무 킹 받는다. 이거 하려고 지금. 이거 하려고 밥도 집에 오라고 한 거야? 진짜 열받네. 그 도토리파?
안에서부터 찍어.
감사합니다. 쫄순 우동? 네. 아니다. 쫄순 치즈 알밥. 쫄면. 넌 왜 찍어?
간직해야죠. 우리의 추억. 간직해.
어, 알바 본다. 오늘따라 영롱한 것.
감사합니다.
소고기 잉어빵. 아, 블루베리 식빵도 사 먹어야
괜찮아? 맛있어? 어, 나.
돼. 난 먹어봤어요, 많이.
어.
그거 같지 않아? 그 왜 햇반에 그 스팸김치 볶음밥 비빔밥 막 이런 거 있잖아.
따뜻해.
아.
무조건 너무 부끄러운데 방금 그거.
이렇게 맛집처럼 이렇게 인서트. 알지? 이런 거. <laughs> 아, 여기서 해야 되네.
이런 집 유튜브 흉내를 낼 수 있을 것인가.
뭐야, 원래 있는, 아, 있구나. 거점박다 거기 써줬다가 사원은
응.
차 원웨이도 갈 거였거든요.
나 얼굴 너무 심하다. 얼굴이 더 올라오고. 좀 공부를 좀 해야 되겠는데?
저 좀 잘 나오잖아요.
지금 빛 다 들어갔어요.
어, 너 지금 잘 나와.
오고.
어, good.
어, 허, 허, 어, 어, 넘어간다.
날아가지?
너 맞아.
직접 담근 깍두기.
직접 운동 깍두기 맞아?
몰라요? 거의 땅끝마을 해남에서 잡아온 김으로 만든 김자반.
맞아?
몰라요?
아, 최지원.